기다려. 요런 데 휘어졌잖아. 여기 나중에 가을이 얼굴 완전 희겠다. 요런 데도 이제 다 하얘졌어.
그런가?
엄청 맑아졌어. 지금 보여?
아직 그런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? 사진 봐도 똑같잖아. 눈 하얀 거. 몇 년 전 것도.
가을이가 나이 먹어서 더 그래 보이나 봐요.
사진 똑같구만.
그러네.
똥땡이라고 해가지고 빨리 이거 수치 찍어야겠어요. 누가 그러는데 고양이는 발이 안 모이면 돼지래요.
그냥 두면 돼? 어. 털 모이잖아. 아니 이렇게 모이잖아요. 이렇게 교체도 되잖아요. 이렇게 교체도 되지. <laughs>
냥.
괜찮지?
애기 날씬한 거지?
응, 똑같아.
진짜 나도 제일 궁금했었던 거거든요. 이거 근데 구독자님도 많이 보내줬었어.
이게 뭔데?
영상.
뭐 신기한 거야?
응.
우와, 뭔가 신기하게 생겼는데?
네.
오, 여기 샌드백 생겼다.
저거 당기면 돌아가는 건데.
자동으로 돌아가?
응.
가져와. 가져와. 우와.
아이고. <laughs> 나.
뜯었다 그냥.
가을.
근데 이게 다야.
신기하지?
응, 신기하긴 하네.
애기야. 와. 진짜 실망스럽네. 안 돼! 나 이거 진짜 기대했던 건데. 요즘 제일 핫한 장난감이야, 이거.
자기는 실패쟁이네.
일로 와.
아니야, 가을, 가을이는 안 돼. 이제 자동보다 수동이 더 재밌어.
누가 그래?
진짜 꺼내자마자.
진짜 미쳤다.
<laughs> 엄청 좋아하지 이거. 되게 완전 최애라니까 이거.
우와.
와, 진짜 멋있다.
진짜 멋있었다.
이거 완전 진짜 그거 <laughs> 사자나 호랑이나 막.
아.
와, 사냥하는 거 진짜 비슷한데?
사자도 고양이야.
안녕하세요.
우와. <laughs>
완전 폭격기네 이거.
어.
가을이도 옥 잡는 낚싯대라고.
가을이는 확실히 고양이보다는 느린 거야. 야, 하나도 안 잡히네.
어, 안 잡혀, 안 잡혀.
<laughs> 바보 같다, 어떻게. 어떻게. <laughs> 바보 같다, 어떻게. 바보 같다, 어떻게.
가을이
이쁜이.
열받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일 년 만에 지쳤다.
고.
<laughs> 잘했다. 괜찮아.
<laughs> 엄청 자존심 상하는 것 같다. 음, 기분 안 좋았대.
괜찮아. 이쁘긴 잘해. 다 잘해. 이쁘긴 다 잘해. 그자? 맞아. 강아지랑 자전거 타고 할 때도 좋다고.
어, 산책 진짜 많이 하는 시기.
안녕.
겁이 엄청 많으시네요.
어, 뭐.
아, 냄새 맡으래. 멀리서 한번 봐야겠다. 멀, 아니, 너, 어?
가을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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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안 돼.
가을이 씨 핥았다.
어떡하지?
그러네.
안 돼! 가자. 나 볼 수 없어, 너.
<laughs> 자.
안 돼!
어, 저기 또 오줌 싼다.
먹고 오줌도 싼다. 이런 게 순환이란 건가?
뭐지? 어? <laughs> 깜짝 놀랐네. 나 애기 올라간 줄 알았는데 뭔가 큼직하길래 봤더니 가을이네. <laughs> 귀여워.
왜 올라가고 싶었어?
<laughs>
어, 불쌍해요.
뭐가 불쌍해. 애기 쓰는 건데.
그냥 뭔가 불쌍해. 애기가 가을이 거 쓰는 거 괜찮은데.
귀엽다. 엄청 신경 쓰네.
여기 쓰면 안 되나? 뭐 이런 생각하는 거겠지.
그런 거 같네.
아니, 괜찮아. 올라가. 올라가도 돼.
가을 올라가도 돼. 뭐 자기가 편하면 쓰는 거지 뭐. 써도 돼.
가을이 근데 새로운 방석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해. 저거 너무 불편하대.
그래?
진짜야. 아니 근데 지금까지 너무 많은 실패를 하긴 했는데 다 필요 없고 약간 베이직하게 방석이 중요한 것 같기도 해. 그때 애기 그거 쓰는 거 보니까 좀 안쓰럽더라고. 날마다 바닥 생활하는 것도 좀 그렇고 이제 슬슬 겨울이라서 방석을 찾긴 할 거란 말이지. 춥다고?
음, 요즘 좀 쓰지.
이쁜이 방석 사주세요. 이쁜이 방석 사주세요, 아빠. 가을이는 좀 약간 움직일 때 그 쿠션이 움직이면 안 돼.
응, 알아.
뭔 말인지 알지? 살짝만 뿌시럭거리는 느낌이거나 약간 몸에 닿거나 막 움직일 때 이러면 싫어하는 것 같거든? 그래서 바닥을 가장 선호하는 것 같고 바닥을 움직이지 않잖아.
예전에 그 꽃 모양 그 쿠션이 그 딱 틀이 잡혀 있어서 어.
응. 안 움직이지 그건.
우리 가을이 그 한 살 때까지 썼던 그 더러워져서 버린 방석 있잖아.
응.
그거 아직도 팔더라고.
에, 진짜?
근데 너무 재밌는 게 있잖아. 그 무슨 약간 이벤트 해가지고 공짜로 받았던 거 기억하지?
아, 그랬나?
어, 그랬었어.
어.
근데
가을이가 있잖아.
너무 귀엽지?
우리 귀요미. 우와, 우리 가을이 한 살 때 얼굴이네. 아유, 귀여워.
나 저 사진 있지도 않을걸?
가을인지 아는 사람 있을까?
없을걸?
<laughs> 어?
코도 너무 까맣고 이래가지고.
진짜네. 가을이
가을이 한 살까지는 코가 까맸거든요.
귀여워. 여기 그거다. 코에 상처 난 거. 빨간 코 어딨어, 우리? 빨간 코. 이리 와요. 누군지 알아? 형 누군지 아냐고. 우리 가을이 아주 영할 때요. 화질이 저하된 것도 있긴 한데 진짜 똑같다, 가을이. 역시 가을은 언제나 귀여워.
난 저거 아직도 팔 줄 몰랐어.
와, 엄청 오래 하는구나.
응.
<laughs> 밖에 나갔다 왔잖아.
그냥 지금 보여줄까?
삐져나온 거 봐.
삐져나온 거 봐.
귀엽다. 그래도 가 잘 있네.
이거를 거의 육 년 만에 보네. 아직도 팔아서 다행이다. 와, 진짜 기억나네.
이쁜 이거 뭐예요?
뭐예요?
우와, 진짜? 우와, 우와. 옛날랑 똑같이 운다. 신기해. 헬기 때도 저랬는데.
맞아. 이 방석을 유난히 그랬거든.
음. 어디 가져가죠?
어디 가져가려고? 설마.
방에? 설마. 아, 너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약간. 이쁜이 터트리면 안 돼.
이쁘나 터트리면 안 되지 그래도. 이쁘나.
이쁜아, 부수면 안 돼.
<laughs>
이거 인형 아니야.
이게 뭔지 몰라? 나 완전 감동 먹을 뻔했는데.
그니까 이거 대형 인형인 줄 아나.
<laughs> 이게 뭐니? <laughs>
이거 자기 방석이잖아.
이쁘나 이거 기억 안 나?
음. 와, 딱 맞다.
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.
음, 지금 또 사이즈가 딱이네. 음. 엄청 잘 잡아주는데?
응. 근데 기억 못하는 것 같아.
아니, 그, 그때 자기 게 아니까 그렇지.
냄새가 안 나서?
어.
귀여워.
응, 가져와. 귀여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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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가을 그거 뜯어지는 거 아니야. 붙어있어.
아, 귀엽다.
그치?
응.
뭔가 애기 때 생각나잖아.
Oh my god.
어떻게 이걸 올라갔어?
이거 밟고, 나 봤어.
진짜?
어.
가, 가을.
아니, 거기 위에 올라가고 싶었어?
어째서?
그러게. 이걸 사주니까 왜 이걸 쓰는 거지? <laughs> 아, 뭐, 뭐, 가래가 좋다면 뭐, 됐지 뭐. 뭐, 이 층도 생기고 좋네.
와, 나 이런 거 처음 봤어, 진짜.
나도.
가을이가 이걸 쓰겠다고 올라가다니.
응. 이분이 올라가.
우와.
한 방에 올라가. 여기랑 높이가 똑같잖아, 보면.
아, 그러네.
어, 맞지?
두 개 다 쓰겠대.
응, 뭐 쓰는, 쓰는 거지 뭐.
그러, 그러세요.
우리랑 같이 눈높이에 있고 싶나 봐.
자기도 나 닮아가네.
<laughs>
그래서 생각한 건데 요즘에 침대 옆에 이렇게 확장해주는 거, 그걸 이제 산겨.
네.
이렇게 꼭 낑겨 있고 싶은 날이 있고 퍼질러 자고 싶은 날이 있고 그런 건가? 보통 강아지 근데 높은 거 무서워하지 않아?
<laughs> 귀여워. 자기는 안 그렇대. 우리가 눈앞에 보여야 되나 봐.
음... 예, 이쁘네. 이거 어디로 오시려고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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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점프하려고?
<laughs> 어떻게?
아니, 엎드려. 엎드려. 여기 올 생각하지 마, 엎드려.
우와! 오, 예! 가을이 마음인가 봐.
응.